황금 연휴를 맞아 초여름 날씨를 보인 오늘 서울의 공원에는 나들이를 나온 시민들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한강공원에는 이색 행사인 이른바 멍때리기 대회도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언으로 보는 인문학 성경섭입니다. 자, 이제 공부를 하다가 일을 하다가 혹은 사람들 틈에 치이다가 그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있는 경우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 멍 때리기 행동이 뇌도 쉬게 하면서 생각을 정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은 생각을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옛말에 홍수가 나면 정작 먹을 물이 귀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물난리가 나가지고 물은 많습니다. 그럼 다 흙탕물 아니겠어요? 진짜로 먹을 물은 찾기 힘들겠죠. 같은 이치로 뇌를 혹사시키면서 이제 문명의 기가 우리를 아주 뇌를 혹사시키는데, 이건 도리어 문명병을 걸리게 한다는 겁니다. 요즘 정신과 찾는 사람들이 많이 느는데 이 가운데는 디지털 치매, 그냥 일반 치매가 아니라 디지털 치매를 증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머리 두뇌 처리 용량은 정해져 있는데 이 문명의 위기로 인해 가지고 뭐 노트북, 스마트폰 많지 않습니까? 컴퓨터, 뇌에 들어오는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야말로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건망증도 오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계산 능력도 크게 떨어집니다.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이른바 이제 멀티태스킹 능력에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이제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 머리는 가만히 있을까요? 머릿속은 오히려 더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잡다한 생각들이 넘쳐납니다. 한번 머릿속을 보십시오. 삼식이 머리에는 삼순이 생각이 제일 크고 또 격렬한 의사표현, 핑계대는 거, 또 뭘 입을까, 패션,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습니다. 이 머릿속을 떠도는 이 잡생각들이 그렇지 않아도 복잡한 우리 뇌를 더욱 어지럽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 일도 아닌 일들이 계속 반복되면 스트레스는 점점 수치가 높아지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생각 다이어트입니다. 우리 음식물과 똑같습니다. 뭘 많이 먹어서 과식되면 또 계속 먹게 되면 어떻습니까? 탈이 나버리죠. 휴식이 필요합니다. 소화시킬 시간이 필요한 거죠.
사람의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복잡한 생각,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쉬도록 내버려 두는 겁니다. 멍 때리게. 그야말로 생각줄을 확 놓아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 두뇌도 그렇지만 우리 심장이 멈췄다. 이퀄 죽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 심장도 들여다보면 쉬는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좌우 심실과 심방 4개가 이제 돌아가면서 수축하고 이완하고 이제 그 사이에 휴식기가 있는데, 이 하버드 의과대학 월터 캐넌 박사 연구에 따르면 이게 심장이 보통 1분에 70번을 박동한다고 하면 하루 24시간을 따지면 9시간은 쉬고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9시간만 일하고 하루에 15시간 정도는 쉰다는 겁니다. 캐넌 박사의 설명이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이 온몸의 미세혈관까지 피를 쿵쾅쿵쾅 돌게 하기 위해서 이 에너지를 발휘하는데, 이것도 결국은 휴식 기간에서 나오는 어떤 에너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 두뇌 얘기로 다시 생각으로 돌아갈까요? 멍 때리기 역시 휴식 기간을 통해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기 위한 어떤 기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휴식하면서 당장 불필요한 정보를 삭제하고 또 새로운 기억의 공간을 이 한켠에 만들어내는 겁니다. 미처 처리되지 못한 정보가 막 꽉 차 있으면 새로운 정보가 들어올 공간이 없겠죠. 정신이 그냥 깜빡깜빡하는 거, 혹시 공부를 하다가 컴퓨터를 하다가 깜빡깜빡할 이런 문제입니다. 바로 머릿속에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와 있다는 몸에서 시그널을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학습을 한 뒤에 이 충분한 휴식이나 수면을 취하면 학습 내용이 더 오래 기억된다. 이게 이제 정해진 이치입니다. 널리 알려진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학교 공부할 때 막 벼락치기로 밤새 공부하고 아침에 눈 비비고 딱 시험지 봤는데 아무 생각 없이 화이트라고 그러죠. 결국 그렇습니다. 좀 잠을 자줘야 된다는 겁니다. 잠자는 동안에 학습 내용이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이제 재구성되고 기억으로 굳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자들 얘기가 멍 때리기, 멍 때리기가 이 기간을 통해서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력을 높이고 더 나아가서는 창의적인 생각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에 사실 뇌는 쉬어도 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더 활발하게, 우리 비록 몸은 쉬고 있지만, 그래서 생각은 비울수록 채워지는 셈이고 그런 연유로 해서 생각 다이어트가 꼭 필요한 겁니다.
현대인의 복잡한 생각을 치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정신과 전문의 전현수 박사입니다. 전현수 박사는 불교 수행법을 신경정신과 치료에 접목시킨 사람이에요. 정신과 의사인데 어떻게 불교 수행법을 도입하게 됐을까? 본인의 경험에 의한 거죠. 불교 수행을 정신치료에 응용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래서 2003년엔 아예 한 달간 그냥 미얀마에서 남방 불교죠. 수행법 위사빠나, 통찰을 위사빠나라고 하는데 이 불교 수행을 경험합니다. 그럴듯하니까 그 다음 2009년, 2013년에 이번에는 아주 두 차례 병원문을 걷어닫고 아주 걸어닫고 미얀마를 오가면서 미얀마의 이 전통 수행에 몰두합니다. 그래서 이 수행하기 위해서 불교 경전을 읽어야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래서 불교 경전에 쓰인 산스크리트어 또 빨리어 언어 공부까지 했다고 합니다. 전현수 박사 불교 수행을 통해서 세상의 이치를 알게 됐다 그래요. 수행 과정에서 터득한 이 몸과 마음의 작동 원리죠. 보편적 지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생각 사용 설명서, 또 정신과 의사가 붓다에게 배운 마음의 치료, 이런 책들을 펴냈습니다. 불교 수행법을 실제로 정신신경과 치료에 접목시킨 거, 앞에도 얘기했지만 자신이 불교 수행으로 도움을 받았다. 그래서 환자들도 아마 이런 정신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 거 아니냐, 이런 이제 확신이 섰기 때문에 불교 수행법을 연구를 한 겁니다.
똑같은 일을 당해도 그에 대해 생각을 안 하면 생각을 많이 한 것에 비해 괴로움이 훨씬 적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 생각을 줄인 만큼 괴로움이 줄어듭니다. 이것은 실제로 해보면 압니다. 정신과 의사로서 환자들에게 생각을 줄이도록 도와주면서 환자들이 자신의 생각을 줄이면 고통도 줄고 정신적인 증상도 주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전현수 박사가 주목하는 건 우리가 이제 앞에 얘기했던 바로 인간의 생각입니다. 요즘 그 TV 프로그램에 알아봐도 쓸데없는 잡학사전 이런 프로그램이 굉장히 뜨던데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하루에 어느 정도 생각을 할까? 이런 걸 연구한 사람도 있네요. 1.2초에 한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 24시간으로 따지면 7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그러는데, 잡생각 많은 사람은 아마 더 많이 하겠죠. 근데 전현수 박사가 이제 앞에 얘기했듯이 2003년에 미얀마에서 명상을 본인이 할 때 자려고 누우면 여러분도 아마 잠자리 누워서 이 불면증 특히 온갖 생각이 떠오를 겁니다. 그래서 잠 못 이루는 밤이 참 많은데, 정작 정신과 의사인 자신도 통제할 수 없는 수많은 생각이 떠오르라는 거죠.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그래서 주로 이제 지난날에 대한 후회와 분노, 그때 왜 그랬을까? 또 다가올 날에 대한 불안, 통제가 안 될 정도로 계속 그런 생각들이 떠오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전 박사가 명상을 통해서 현재에 집중하면서 과거에 또는 미래에 어떤 잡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착안을 한 겁니다. 전 박사 얘기로는 이 부정적인 생각을 딱 멈추려면 우리가 이제 막 길이 난다고 그러죠. 한번 생각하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얘기를 합니다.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때는 정신이 다른 곳에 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생각에 매몰되면 계속 생각에 빠져드는데 그때 바로 다른 때로 이제 본인 생각을 유도한다는 겁니다. 그 다른 데가 바로 현재라는 겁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방법을 터득하면 잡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다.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전 박사가 알려주는 팁입니다. 첫 번째, 첫 생각을 알아차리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생각을 하면 꼬리에 꼬리를 물죠. 뭐 시험하면 시험 못 보면 어떡하나, 대학 못 가면 어떡하나, 나중에 취직 못 하면 이렇게 쭉 가는 거잖아요. 생각의 순위. 그때 첫 생각, 내가 처음에 어디서부터 이 생각을 꼬리를 물기 시작했는가, 이걸 알아차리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알아차리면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빠져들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는. 예를 들면 전 박사가 권하는 건 이겁니다. 이를테면 생각이 막 떠오를 때 양치질을 해라. 양치질을 하다 보면 아, 내가 좀 전에 무슨 생각을 했구나. 생각의 어떤 첫 꼬투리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생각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속에다가 생각을 담아놓으면 생각의 꼬투리가 되는 거죠. 생각의 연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남들과 솔직하게 툭 터놓고 표현하면 우리 생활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한테 털어놓고 카운슬러한테 털어놓으면 결국은 좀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극단적인 상황으로 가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참 쉽지만 어려운 얘기입니다. 또 한 가지 건강한 생각을 하는 방법. 반응을 건강하게 하라는 겁니다. 반응을. 자, 사람들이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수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건강하게 반응하냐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를테면 시험 치는 날 늦잠을 잤어요. 엄마한테 깨워달라 그랬는데 엄마도 깜빡했습니다. 그게 이제 지각할 지경입니다. 학생과 어머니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왜 늦게 깨워줬냐? 시험 망치면 엄마가 책임질 거냐? 뭐 티격태격. 좋을 게 뭐 있습니까? 빨리 수습하고 지각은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서 조금이라도 시험을 볼 수 있는 어머니도 또 나중에 예, 학교 같아서 얘기하자. 이렇게 빨리 반응을 건강하게 하는 게 그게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도 참 쉬운 얘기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죠. 생각이 많고 감정에 얽매이다 보니까. 무엇이 내게 도움이 되나 최선을 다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게 건강합니다. 또 한 가지 건강한 생각을 하는 두 번째 방법. 비교를 하지 않는 겁니다.
비교하지 말라고 하죠. 아이들 키울 때 비교하지 마라. 뭐 옆집에. 그래서 우리가 뭐 엄마 친구, 아들, 딸 뭐 이런 엄친아 뭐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비교에는 자 보십시오, 여러분. 무엇보다 낫다, 무엇보다 못하다도 있지만 제일 기분 나쁜 게 뭐뭐 같다는 겁니다. 예? 바보 같다, 멍청이 같다. 사실 비교급은 상대가 없어도 이 뭐뭐와 같다, 이퀄도 사실은 기분 나쁜 비교가 됩니다. 좀 격가지로 셌는데, 그래서 비교는 항상 내 자신을 중심에 두고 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누구보다 낫다, 못하다. 그러니까 비교를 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나를 없애고 그냥 전체 틀 하나로 보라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저러니까 저렇구나. 아, 저 사람 뭐 집안이 좋으니까 또 뭐 학원 다니 공부 잘했겠지. 아, 나는 또 이러니까 이렇겠지. 이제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결국은 나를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결론은. 나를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보면 과거에 대한 거는 후회하고 또 뭐 화나는 일, 아쉬운 거 이런 거, 억울했던 거. 또 미래는 보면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는 불안하고 어떻게 될까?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잡다한 생각들을 펼쳐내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와 미래에 집착하지 말고 공연히 그냥 미래에 뭐 나는 어떡할까 이런 계획 세우느라고 귀중한 현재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하는 게 바로 전현수 박사의 지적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현재에 머무르게 하려면 매 순간 집중합니다. 이 순간에 집중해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덜하고 마음을 가볍게 할 수 있는 어떤 생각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음의 병은 대부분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이다.
같은 얘기지만 좋은 생각보다는 나쁜 생각일수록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더 빠져들기 쉽다고 그래요. 그래서 생각 다이어트는 앞에도 얘기했지만 과거에 대한 후회, 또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과감하게 빠져나온 겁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는 그런 떠오르는 생각을 벗어 던져야 되는 겁니다. 감정들의 어떤 충동질에서 벗어나야 하는 겁니다. 사람 사는 곳에 오두막을 지었지만 수레 끄는 소리, 말 울음소리로 시끄럽지 않네. 어찌 그럴 수 있냐고. 어찌 그럴 수 있냐고. 마음이 멀어지면 사는 곳도 절로 외딴 곳이 되는 법. 중국 진나라의 아주 유명한 시성이죠. 도연명의 음주라는 시의 한 대목입니다. 참 여기서 마지막 구절이 굉장히 저한테는 와닿습니다. 심원지자편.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으면 현실 세계에서 번뇌에서 멀어질 수 있다. 심원지자편. 마음이 멀어지니 내가 사는 땅조차도 멀어진다 하는 겁니다. 생각의 함정에서 벗어나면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도 지금 현재에 집중하면서 생각 다이어트를 지금 이 순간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